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히로시마 둘째 날입니다. 오늘은 히로시마 근교여행을 갑니다. 히로시마에서 30분 정도 기차 타고 이동하면은 가는 곳인데 미야지마라고 일본의 3대 절경이 있는 곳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멋진 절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집은 이쁘다. 정원이 잘 가꿔져 있다.
그렇네. 미야마구치. 이게 JR이 있고 그냥이 있더라고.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패스권은 두 개 다 탈 수 있어. 배 크네. 5분마다 있더라고. 이게 배 타는 것마다 살짝씩 다르긴 한데 저희가 탄 배가 미야지마를 가까이 돌아서 보여주는 배였어요. 진짜 생각보다 엄마 진짜 넓긴 넓다.
그렇지?
그 사슴이 있다는데 사슴 저기 있다. 먹을 거 먹으니까 사슴이 와. 먹을 거 먹고 있으면 이렇게 덤비는구나. 여기 사슴들은 좀 착하네. 공격 안 하네. 대박. 머리에 뿔을 다 잘라놓은 건가? 귀여워. 사슴이 생각보다 되게 귀엽게 생겼네. 먹을 거 주고 싶다. 이렇게 도착하면 먹을 게 이렇게 쭉 있네.
옷도 팔고 굴요리도 팔고 기념품도 파네.
분수포도 파네.
안에 굴이 있어.
굴이 있어? 굴 고로케 어때? 맛 괜찮아?
한국 사람 입에도 맞는데? 약간 카레가 들어간 것 같은데?
고로케에다 엄청 진한 카레 넣더라. 굴이 들어가서 엄청 특별한 맛을 낸다기보다 커리 들어간 고로케가 굴맛이 살짝 살짝씩 나요. 굴이 들어가서 약간 특산품 같긴 한데 그냥 고로케라도 맛있었을 것 같아. 갑자기 엄마가 어묵이 먹고 싶대요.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どこアメリカ？チーズ、チーズ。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熱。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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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짜아짜래. 어때?
역시 일본은 오뎅이 맛있다.
맛있네. 근데 엄마 한 입 먹고 안 먹어? 됐어? <laughs> 한 입 끝이야?
아니, 끝이야.
저희는 입가심하러 스타벅스를 찾아가 보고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이렇게 전망 좋은 데 쪽에 있더라고요.
점점 저 토일이? 토리? 토리? 가까워지네.
들어갈 때도 인사하고 나올 때도 인사하고.
응. 여기에다가
어.
바닥이 되게 흙바닥이니까 느낌이 특이하다. 어떻게 돌바닥이다. 저쪽에서 다들 줄 서서 사진 찍어요. 근데 저기는 사진 찍으려면 줄 서야 되더라고요. 그 사이 물이 찼네?
그래, 맞다. 아까 물이 없었다. 물이 차니까 비린내가 난다.
그치, 바다 냄새 확 나지?
바다 비린내가 확 나.
돈을 던져. 돈을 던져요. 엄마는 점을 좀 본대요. 저분들은 뭐지? 저분들은 뭔데 안으로 들어갔어. 신기하다. 저분들은 들어갔어. 뭔가 불 쳐주네. 여기 진짜 이름을 올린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일까? 영어도 있어. 이름인가 봐. 이름인가? 뭐 이름 같은데? 뭐지? 이렇게 나가면 거긴가 보다. 줄이 생각보다 없네. 우와. 여기가 딱 정면으로 보인다, 진짜. 생각보다 줄을 많이 안 서서 줄을 서기로 했습니다. 뒤에 사람을 거의 부탁하네요. 점깨를 뽑아보러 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몇 번 흔드는지 기억이 안 나네. 시주를 해. 100원. 여기 맞고 뒤집어. 그 다음에 흔들어. 15. 15번. 엄마의 운을 이제 보자고. 이게 첫 번째가 중요한데, 엄마는 길 써 있어. 근데 여기 앞에가 한자가 뭔지 모르겠어. 동길인가? 무슨 길이야 이게? 번역기를 킬게요. 기다려봐.
혼담이 좋대. 혼담이 좋네. <laughs>
<laughs> 엄마 결혼해?
기다리는 사람이 온다.
승부사.
음.
병이 나면서 좋아진대. 길을 떠나도 좋다.
장사는 잘 되어갈 거에서 사는 것은 좋대. 길을 떠나도 좋고 분실물이 계속 나온다.
아니, 안 좋은 건 먹는 거야. 괜찮은 거니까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이런 거 어떻게 하냐고? 이런 거 일본의 신사에 되게 많아. 이게 한 방향이어서 무조건 일로 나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쪽 길로 가자. 이쪽 길로 못 가.
굴밥 먹으러 갑시다. 굴이 진짜 특산품인가 한가 보다. 여기저기 다 굴 파네. 여긴가 봐요. 간판이 없어.
아, 굴 냄새 많이 난다. 일본어만 있는 줄 알았는데 뒷장에 영어가 있네요. 사람들이 튀긴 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튀긴 oyster가 맛있대요. 아, thank you. 아, 이 튀김 나오네. 생굴 아니다. 아, 난 굴 잘 안 먹게. 근데 완전 생굴은 아니다. 굴이 진짜 크네. 보통 이거보다 작지 않나, 굴이? 에이, 굴 냄새, 굴맛. 전 애기니까 타르타르 소스 찍어가지고 <laughs> 먹을 거야. 한국에 널린 게 천지인데 굴을. 여기서 굴을 먹다니. 근데 확실히 굴이 커요. 타르타르 소스 엄청. 근데 확실히 튀기니까 굴 향은 없어지고 굴 그 약간 느낌만 있어.
바삭거리고.
아우, 일본은 그릇 들고 먹어야 돼요. 간이 돼 있네. 김이랑 밥이랑 굴이랑 먹으니까 그냥 삼각김밥 같다. 신라면 먹고 싶어 갑자기? 굴 조림이야? 간장이야?
응, 응.
땀 딱딱하네. 다 못 먹겠다고 했지만 다 먹긴 했습니다.
나무에다.
먹고 나왔는데 엄마가 비린내 난다고 아이스크림 먹어야겠대요. 또 먹어. 이거 인기템이라 그래가지고 사서 가글 했는데 생각보다 상쾌하진 않네요. 근데 아까는 물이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물이 많아졌다. 엄마가 <laughs> 남이섬 갔대요. 남이섬도 이렇게 커 이렇게?
응, 커.
이제 저는 미야지마 섬을 나가보려고요. 나가서 엄마가 그렇게 원하는 <laughs> 일본 오면 무조건 온천은 해야 된대요. 그래서 온천 가보려고요. 아까 볼 거 다 봐서 이제는 안에 앉아있어요.
아, 올라간다.
가자. 오. 자전거 왜 이렇게 많아? 와. <laughs> 엄마 덕분인지 엄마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이상한 <laughs> 동네로 와버렸네.
여기 아니야?
아니 맞아, 여기 맞는데 엄마 여행객들이 없잖아.
여기 진짜 어디야? <laughs> 여기 진짜 어디야? 여긴 것 같아, 이 건물. 탕자가 보여. 그때가 탕이 보여. No tattoo. 맞아, 일본은 타투가 안 된다고 했어.
안에까지만.
안에까지만 no. 우리나라 찜질방이네. 뭐 먹을 수도 있네. 대욕탕은 2층이래요. 온천하고 오겠습니다. 온천을 찍을 수 없으니까요. 목욕 끝나고 나면 역시 우유 먹어야죠. 저는 이게 왠지 피우유 같으니까 이걸 먹어야죠. 무조건 먹어야 돼요. 무조건. 팔찌를 바코드에 있대.
表示内容をご確認の上。
아, 신기하다. 아, <laughs> 여기 바코드 찍어야 내보내주네요. 와, 밤이 됐어.
아줌마들 김밥 많아?
아줌마들 많아?
어.
<laughs>
아줌마들 목욕하고 집에 가려고?
아, 그래서 그렇구나. 학생들도 많았어. 아까 보니까 학생들도 많이 오더라고. 여기는 확실히 목욕하고 집에 가나 봐. 문화가 약간 그런가? 근데 정말 일본 진짜 소도시다 느낌이. 여기가 뭐 하코네 노보리베츠, 그다음 벳부처럼 온천하고 나오면은 막 뽀드득거리는 매끈매끈한 그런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땡겨.
땡기지 약간. 그다음 하얀 탕도 있고 막 우리끼리 한 탕도 있긴 한데 어찌되었든 그런 매끈매끈한 온천마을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노천탕은 추가금을 내야 돼요. 근데 욕탕이 4개 정도 있거든요. 전부 다 모양이 다르니까 꼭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부 탕은 좀 작아요. 그리고 제가 온천을 하면서 여기 스시 광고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가보려고요. 하마스시? 여기도 일본 체인 스시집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근데 잠깐 검색해봤는데 일본 체인점 중에서 가장 늦게 생겼대요. 그래서 가장 깔끔하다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하마스시. 대박 대박. 오, 여기 테이블 하는구만. 엄청 싸. <laughs> 160이야. 1600원이야. 3개 주는데. 그리고 2개 주는데 1000원이야. 엄청 싸네. 연어도 이 가격이야. 와, 싸다. 고기도 있어. 이래서 체인점이 좋구만. 전 초밥 체인점 처음 와보거든요. 여기는 우동도 있네요. 라면. 아, 대박이다. 제가 아까 이거 봤거든요. 광고하더라고. 굴 초밥이 1000원이라고. 그때보다 얇아. 밥 양이 많고. 기차가 온 것 같아, 꼭.
마다, 마.
나? 쫀득쫀득거려.
어.
참치 들어간 거를 판대요. 이건 먹어봐야지. 엄마 진짜 김밥이다.
대비자 김밥이야?
근데 왜 이렇게 두꺼워? 내 손가락보다 두껍다. 한국인으로서 평가해 보겠습니다.
딱 편의점에서 먹는 그 김밥 맛이었다. 2만원밖에 안 나왔어. 2035엔이니까. 그래도 한 끼 잘 먹었다. 어디 안 가고. 나오자마자 바로. <laughs> 대기가 이렇게 많네요. 잠깐 콜라 먹고 싶어서 편의점 왔거든요. 이거 너무 싸지 않아요? 이것도 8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이거 600짜리인데 이거는 1,000원 안 하네요. 나왔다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 펩시 생콜라. 생콜라라 그러는데 뭔가 다른 걸 모르겠다. 누가 슬러시 만들다가 슬러시 남은 거를 다시 탄산을 집어넣은 맛이에요. 아, 진짜 조용한 동네에 왔었다. 진짜 조용한 일본 동네. 제가 진짜 다른 대도시에서 볼 수 없는 느낌이네요. 이게 신기해, 신기해요. 아, 너무 조용해서 숨 막혀 죽을 뻔했네. 가끔씩 차 멈추면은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나지 않아? 전철이 달릴 때 그나마 소리 나는데 안 달릴 땐 진짜 소리도 안 나. 와, 여기 히로시마 나름대로 낭만이 그 느낌인데. <laughs> 마지막 날도 날씨가 좋습니다. 설마 줄 서 있는 건가? 그래도 오픈은 한 것 같은데? 저희가 타베로그 1등 지점이거든요? 근데 오픈을 안 하는 날이 있다고도 하고 오픈 시간이 안 적혀 있어요, 구글맵에. 오전에만 한다 그러는데, 근데 다행히 제가 제일 마지막 날에 왔는데 다행히 열었더라고요. 줄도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많이 설 때는 막 30분 1시간도 기다린다 그러는데 제가 오픈이 몇 시인지 몰라서 그냥 체크아웃하고 10시 반에 왔거든요. 근데 열려있네요. 제가 마지막까지 히로시마식 오코노미야끼를 먹으러 온 이유가 첫날 먹었는데 이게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면 요리를 좋아하는데 볶음면을 좋아하거든요. 철판에 구워서 바삭한 게 맛있더라고요. 그게 약간 여기서만 먹을 수 있잖아요, 이게. 다른 데 가면 보통 오사카식 오코노미야끼 주니까요. 들어오자마자 테이블석 받았거든요. 근데 여기 테이블석도 이런 게 있네요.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게. 매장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되게 너무 좋다, 매장 분위기.
이거 무슨 술이야? 청주?
레몬 사와가 레몬에다가 그 위스키 탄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도 이 소스가 있네요. 따로 추가해서 원하면 넣어 먹어라.
静かな光の中映し出す無邪気に彩られたその瞳、 yeah。
스프볼이요. 위에다가 또 더 뿌리네.
素朴な日々を満たす君がいるだけで
일하는 걸 보는데 세 분이서 아주 손발이 척척 맞게 일하시더라고요.
お待たせしました。
아,
そば肉玉のお客さん。
여기는 초록 색깔이 뭔가 올라가 있다. 뭐지?
はい、どうぞ、うどんの肉玉。はい。
Thank you.
それと
우동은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데 소바는 어디서 구해요?
집에서 해주게?
<laughs> 네.
우동으로 해줘.
우동으로 해주겠어요. 이거 다이어트 식품이에요.
저번 거는 엄마가 살짝 짜다 그랬거든요. 이번 거는 어떤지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오늘은?
맛있어요. 짜지 않아요.
여기가 조금 더 그 양배추의 맛이 더 많이 느껴진다. 약간 이 집의 특징인 것 같아. 불을 강하게 안 쓰는 것 같아. 불을 강하게 안 쓰니까 이렇게 야채도 약간 숨이 남아있고 계란도 반만 익었어. 이 소스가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잘 어울리는 소스네.
와, 이것도 너무 맛있다. Thank you. おいしい. Open time?
10 a.m.
Close what time?
Sold out.
Sold. 아, sold out. 아, very delicious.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는 확실히 히로시마식 오코노미야끼 극호입니다. 약간 여기는 부침개 같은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볶음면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면 좋아하거든요. 확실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다른 데 가면 보통 다 오사카식이니까 히로시마에 오셨을 때만 히로시마식 오코노미야끼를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 끝내고 공항 왔는데 제주항공이 직항 오거든요. 근데 제주항공이 오전에 여기 도착해서 오후에 출발해요. 잘 보면은 <laughs> 출발할 때 만났던 사람들 그대로 다시 만나요. 승무원을 도와줘야 됩니다. 아니, 여기는 엑스레이 체크를 따로 해야 되네요. 저는 첫 번째로 입국 심사를 했는데 수화물 검사하는 것도 엄청 빨리 끝났어요. 아까 30분에 시작했는데 저는 42분에 면세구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작은 공항이라는 느낌인 게 면세구역이 끝에서 끝이 바로 보이고요. 커피 먹는 데도 하나밖에 없어요. 있을 건 다 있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많이 사네. 뭔지 모르지만 여기 히로시마 현에서만 할 수 있다는 사케 하나 샀고요. 사이 2, 3 살려고 했는데 그게 없어서 요거 샀어요. 요거는 시음을 하더라고요. 먹어보니까 배향 같은 게 나가지고 하나 사봤습니다. 이건 일본 면세점에서만 판대요. 와, 이제 탈 수 있어. 이제 드디어 탑승합니다. 역시 비상구 받으니까 숨통이 트는 느낌이에요. 비상구 타다가 비상구 안 입어 타면은
Under aviation security laws.
예상 시간보다 그 40분 늦게 도착했습니다. 출발은 50분 늦게 했는데 도착은 40분 늦었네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비네.
엄마 김치 며칠 안 먹으니까 이상해.
김치 요즘 안 먹으니까 이상해?
어, 이상해.
<laughs> 로봇마저 반가워.